상월선원 천막결사 일 주년을 맞아 아홉 스님의 죽음을 불사한 수행 이야기가 책으로 나왔습니다. 저자 백승권 씨는 상월선원 진정성의 씨앗이 퍼져 불교 중흥의 계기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조계종 전국 비구니회가 노후복지에서 나아가 수행과 포교까지 한 그릇에 담는 승가 공동체 설립에 착수했습니다. 수익 창출의 모델까지 만들어 자급자족이 가능하도록 하겠다는 복안입니다. 불교사회연구소가 불교 의례의 가치를 짚어보고 계승 발전시키기 위한 학술 세미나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연등회가 불교 신앙이 발현되는 공동체의 공간이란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중앙승가대 교수 자현 스님이 한암학술상 첫 번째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자현 스님은 한암 스님이 제시한 종조론이 조계종 근본이자 일제 불교 병합을 차단하는 결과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서울 금선사가 이웃 종교인들과 함께 종교의 역할을 모색하고 지역사회 안정 방향을 고민했습니다. 스님과 목사, 수사, 교무가 모여 각 종교의 경전도 합송하며 종교 화합을 도모했습니다. 서울 학도암 주지 묘장 스님이 부처님과 주변 인문들을 통해 생활 속 깨달음을 전했습니다. BTN 불교티비 프로그램 생각에서 복을 짓는 것의 중요성과 간절한 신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일일 토요일 BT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칼바람이 몰아치는 흙바닥에서 비닐하우스를 법당으로 구십 일 수행을 이어간 아홉 스님의 천막결사가 불교 안팎으로 큰 관심을 받고 울림도 전했는데요. 상월선원 일 주년을 맞아 아홉 스님의 죽음을 불사한 수행 이야기가 책으로 출간됐습니다. 이은하 기자가 소개합니다.
금생에도 다음 생에도 경험할 수 없는 전무후무한 정진을 무리 없이 잘 하고 계십니다. 상월선원 아홉 명의 결제대중은 새로운 전설과 함께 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찬바람을 이불 삼아 흙바닥 위에서 수행에 들어간 아홉 스님의 구십 일 상월선원 천막결사가 한 권의 책으로 출간됐습니다. 동국대 국문학과를 졸업하고 언론사 기자로 청와대 홍보수석실 행정관을 지내기도 한 글쓰기 전문가 백승권 씨가 상월선원 아홉 스님의 수행 이야기를 책으로 펴냈습니다.
진정성의 이렇게 씨앗을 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씨앗이 널리 이렇게 좀 전해지길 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불교를 믿고 또 불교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씨앗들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마음에 좀 이렇게 심어서, 심어서 우리 불교 전체가 좀 뭔가 새로운 흐름을 만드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나름대로 이런 이제 한편으로는 기쁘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이제 사명감으로 이 책을 정리하게 됐습니다.
저자는 갖은 노력에도 끝내 인터뷰를 고사한 자승 스님과 무연, 재현 스님을 제외한 여섯 스님의 인터뷰를 통해 아홉 스님과 구십 일의 수행 이야기를 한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듯 글로 옮겼습니다.
역법하고 항상 고상하고 그다음에 이 뭐 이렇게 초탈하고 그런 그 스님의 모습 있지 않습니까? 스님의 어떤 이 고정적인 관념과 상이 있잖아요, 그죠? 저는 그걸 깨버렸, 깨, 깨버렸으면 좋겠어요. 정말 삶의 밑바닥에서 치열하게 자신을 보고 거기로부터 어, 뭔가 부처님의 길을 찾으려고 하는 이런 좀 새로운, 어, 새로운 어떤 수행자상들 그런 거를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때론 아찔하고 때론 감동적이고 수행자로 차마 내보이고 싶지 않았을 진솔한 순간까지 숨기지 않고 꾸미지 않고 있는 그대로 증언하듯 서술해 놓은 책을 읽다 보면 함께 수행하는 것처럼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고 한국 불교의 저력과 희망도 발견하게 됩니다.
자처 따지고 법납 따지고 이런 어떤 이제 상하관계를 너무나 많이 따지는데 정작 이, 이 상월선원 안에서는 그런 위아래 없이 그리고 오히려 법납이 높은 분이 하소의 꾸준히를 맡았다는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굉장히 저는 가, 감동적이었고, 아, 이런 문화가 우리 이제 종단이나 우리 어떤 그 스님들 사회에서도 뭔가 그런 새로운 그 어떤 관계들을 만드는 하나의 모티브가 돼야 되지 않을까.
굳게 닫혀있던 상월선원 천막 안의 이야기, 미처 다 전해지지 않은 치열하고 감동적인 구십 일의 수행 이야기가 일 년 전 상월선원의 감동을 고스란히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조계종 전국 비구니회가 노후복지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수행과 포교까지 한 그릇에 담는 승가 공동체 설립에 착수했습니다. 출가에서 열반까지 든든한 울타리가 되는 공동체를 만들겠다는 건데요. 수익 창출의 모델까지 만들어 자급자족이 가능한 승가 공동체를 구성하겠다는 복안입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전국 비구니회가 전통 방식의 대중생활로 탁마하고 이 시대에 새로운 수행 풍토를 조성한다는 목표로 비구니 승가 공동체 설립에 나섭니다. 비구니 승가 공동체는 제십이 대 집행부의 공약이었던 비구니 스님들을 위한 현실적인 복지체계 구축의 확장판입니다. 전국 비구니회 복지위원회가 십구 일 제삼 차 회의를 열고 이 같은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논의에 착수했습니다.
스님들이 아직까지도 어, 미래에 대한 설계를 하고 있지 않다는 게 굉장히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냥 하루를 그냥 수행하면서 사는 것이 그분들의 목표라고 생각을 해서 어, 앞으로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드리고 앞으로 더, 더 힘든 분들을 위해서 어떤 복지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또 좀 더 젊은 스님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은데.
전국 비구니회는 승가 공동체 설립을 위해 오십 세에서 육십 세 미만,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육십오 세 이상 비구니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현재 생활 상황과 경제 상황, 요구 사항을 묻는 질문에서 노후 수행 공간과 복지에 대한 바람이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공동체는 반드시 필요하고 승가 공동체 안에도 요양시설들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전국 비구니회는 불투명한 노후를 대비하느라 수행을 챙기지 못하는 현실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바람직한 승가 공동체를 위해 수행과 포교까지 한 그릇에 담는다는 구상입니다. 또 사찰만이 가지고 있는 콘텐츠를 브랜드화해 보시에 의존하는 사찰 경제에서 벗어나 자급자족은 물론 일자리 창출로 지역사회와 함께한다는 계획입니다.
비구니 스님들의 복지를 어떻게 잘 그 준비해 드릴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그 결과로 제십이 대 비구니회에서 이런 복지정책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지금 복지정책위원회에서는 미래 비구니 스님들의 복지를 설계하고 문제점을 파악하고 이러한데 저, 저기 마음을 다해 주시는 그런 위원회입니다.
승가 청교를 바탕으로 한 승가 공동체의 설립을 통해 한국 불교계의 새로운 모델로 만들겠다는 전국 비구니회. 수많은 난관을 넘어야 할 불사에 전국 비구니회는 승가 공동체 건설과 운영을 위한 티에프팀을 동시에 진행해 속도를 높일 전망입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불교사회연구소가 수륙재와 위령제, 연등회 등 불교 의례의 가치를 짚어보고 계승 발전시키기 위한 학술 세미나를 마련했습니다. 특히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등재를 앞둔 연등회가 불교신앙이 발현되는 공동체의 공간이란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조계종 백년대계본부 불교사회연구소가 어제 한국사회 공동체와 불교 의례를 주제로 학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성훈 교수는 수륙재의 진호성과 본래성 회복의 중요성을 언급했습니다.
모습과 시방의 모습을 사찰의 건립을 통해서 이루어 스님들의 역할과 신장의 역할이 구별되어 있다고 말씀.
이 교수는 수륙재의 본래성은 무엇보다 무차평등 재회를 회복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공수료 가문들인데 이 가문을 얘기하면 다른 문제는 하고 있는 동참불공, 동참 건립을 생각을 합니다만은 실제로 나라의 평안을 기원하는 의례들이 주석으로 수륙제가 과연 공동체 의례로 어떻게 돌아갈 수 있는가라는 관점을 찾아본 결과 수륙제의 본래성을 회복하면 수륙제와 같은 그 국가적인 의례가 지역사회 내지는 국가사회의 마음을 한데 모으는 의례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무차평등 재회는 승속을 구분하거나 원수나 친한 이를 차별해 제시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재수 교수는 위령제가 지니고 있는 대사회적인 역할에 주목했습니다.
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추모단을 구성을 했는데
위령제를 통해 전쟁과 같은 역사적, 이념적 갈등과 화해를 실천하고 사회 통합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역사회의 교류가 사실은 굉장히 멀리 있기 때문에 그 원적인 의례로는 아마 처음 나타난 모습이 아닌가 싶은데
특히 위령제를 통해 한국 불교 문화를 알리고 국제 간 불교 교류와 화합에 기여하며
오늘 위로하기 위해서 지낸 제사라고 이야기를
학교 위랑 위엄 위자로 되어 있고 진짜가 떨칠 진짜로 되어 있습니다.
생명 존중의 가치를 확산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제 위령제에서는 본래 사람을 대상으로 하지만 불교에서는 모든 생명까지 확장을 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죽은 자를 위로하는 차원에서 죽은 생명을 위로하고 죽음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또한 공양을 베풀어서 극락 왕생하는 수행으로 이끌어 가는 의례라고.
이제 우리가 연등회라고 한다면은 하는 개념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이종수 교수는 신라 말에 전래돼 고려시대 왕실의 대표 불교 행사였던 연등회는 조선시대에는 불교만이 아닌 민간 축제로 정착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연등 공양 그리고 어 이제 각종 서로 이견이 있었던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짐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민간에서 자발적으로 연등을 달았고 지속적으로 전승된 데 대해 의미가 크다고 덧붙였습니다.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 교수는 초파일 연등회는 불교
이와 같은 것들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발표문을 보내
신앙이 발현되는 공동체 공간이라며 포교와 문화관광 상품으로서의 역할을 지속해 나갈
불교는 유가적 사상에서는 나의
있는 궁궐 그 앞을 지나거나 하는 어, 제가 이제 큰 주제가 공동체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연등회가 어, 좀 민속적인 성격을 가지고 우리한테 전승이 되어 와서 지금까지 전래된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민속으로서의 공동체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불교사회연구소장 원철 스님은 이십일 세기 현재 한국 사회에 진행 중인 불교 의례를 살펴보고 호국 불교의 현대적 의미를 널리 알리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본 세미나가 조기에 성과를 말하시는 분도 또 듣는 분도 호국 불교의 현대적 의미를 재조망하고 또 향후의 과제와 전망에 대해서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며 미래지향적 관점에서 우리 사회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가리가 우리나라에 수입된 십사 세기 이후라고 보여집니다.
불교사회연구소는 오늘날 불교의 역할과 가치를 확인하고 한국 불교 문화의 전통을 계승 발전시키는 데 지속적으로 노력해
마치는 시간까지 발표와 경청.
천황선후의 기해제 때 수륙제를
나갈 계획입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이제 우리가 연등회라고 한다면은.
중앙승가대 교수 자현 스님이 한국불교학회가 발족한 한암학술상의 첫 번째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자현 스님은 이어진 추계학술대회를 통해 한암 스님이 제시한 종조론은 조계종의 근본이자 일제 불교병합을 차단하는 결과물이라고 역설했습니다. 이동근 기자입니다.
역사의 암흑기, 언제나 대중을 유념하며 청정한 계율을 실천해 선계일치의 삶을 걸었던 한암 스님. 한국불교학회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 국제회의장에서 한암 스님을 주제로 추계 세미나와 제일 회 한암학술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선승의 투철한 수행가풍과 교학 안목을 기리고자 제정된 한암상은 첫 번째 수상자로 관련 저서와 논문 등을 발표한 중앙승가대 교수 자연스님에게 돌아갔습니다. 국내 최다 박사학위 보유자인 자연스님은 최근 시대를 초월한 성자 한암을 펴내며 선사의 생애와 가르침을 대중적으로 풀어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날은 조계종 교육원장 진우스님과 제사 교구 본사 월정사 주지 정념스님, 고영사 회장 등이 참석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현 시대로 진입하는 종단의 출발점에서 초석을 다져주신 한암 대종사에 대하여 현재의 시각으로 조명하는 것은 더없이 풍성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종조를 도의국사로 해야 된다고 강력히 주장하신 우리 한암선사. 오늘 한암중원 조계종의 기반을 확립하다는 이런 주제도 바로 그런 맥락에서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연스님은 추계학술대회를 통해 한암스님의 종조론과 조계종의 성립 배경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천구백삼십 년 선사가 기고한 해동 초조의 대하야의 여실히 드러난다며 폭넓은 이론이었던 태고 초조설을 비판해 선불교의 필연적 통합과 법맥의 투명성을 강조했다는 겁니다. 이후에는 사고의 유연성을 발휘해 도의국사와 보조진술로 연결되는 도의초조설의 명확성을 확보하며 조계종이라는 종명구조의 기반을 닦았다고 말했습니다.
한암 스님의 견해는 어, 돈오 돈수설이 아니고 돈오 점수설입니다. 그래서 어, 태고하고는 약간 관점이 다르다. 아, 그게 이제 지눌과 한암 스님, 그 다음에 나중에 그게 이제 탄허 스님까지도 연결되는 어떤 어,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에 자연스님은 선사의 통합적 관점을 통해 일본의 불교 병합 차단과 조계종의 뿌리를 가늠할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당시의 기고문이 월정사 이종욱 스님이 주도하며 총독부가 최초 인정한 조선불교 조계종 창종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다. 더불어 이종욱 스님과 협력해 종단 총본산인 태고사의 성역화를 이뤘고 해방 이후 천구백육십이 년 대한불교 조계종까지 계승되며 종단의 정체성을 확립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교단을 지도하신 그런 선지식으로서 초대 종정으로서 종단을 산중에서 지도하는 그런 시대적 역할을 다하기도 했습니다.
선과 교의 가르침을 넘어 한국 불교의 근간을 다진 한암 스님. 세미나는 선사의 종조론을 필두로 한암선과 교육이념 등 다양한 주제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BTN 뉴스 이동근입니다.
천태종이 고려시대 천태종을 개창한 대각국사 의천스님 제구백십구 주기 열반 다례제를 단양 구인사에서 봉행했습니다. 천태종은 지난 십구일 총본산인 구인사 역대조사전에서 종정 도용대종사를 비롯해 총무원장 문덕스님 등 종단 스님들과 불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의천 대각국사 구백십구 주기 열반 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천태종은 고려 천태종을 개창한 대각국사 의천 스님을 추모하고 업적을 기리기 위해 매년 다례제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개성 영통사를 복원한 이천오 년부터 매년 남북 합동으로 구인사와 영통사에서 다례제를 봉행했지만 남북관계 경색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구인사에서만 다례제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금선사가 이웃 종교인들과 함께 종교의 역할을 모색하고 지역사회 안정 방향을 고민했습니다. 스님과 목사, 수사, 원불교 교무가 모여 함께 각 종교의 경전도 합송했는데요. 윤호섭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조선태조 왕사였던 무학대사가 도읍지 한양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창건한 삼각산 금선사. 부처님을 향한 신심으로 가득 찬 안심도량에 낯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울려 퍼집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몸으로 유다인과 이민족을 하나로 만드시고 이 둘을 가르는 장벽인 적개심을 허무셨습니다.
서울 금선사 회주 법안 스님이 매년 이웃 종교인들과 모여 사회와 종교 화합을 발원하며 서로의 경전을 합송하는 종교인 문화 한마당입니다. 금선사는 지난 십구일 서울교회와 프란치스코 성당, 원불교 사직교당 등 이웃 종교 성직자를 초청해 지역 주민 소통과 화합을 위한 종교생명평화 문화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벌써 팔 회째를 맞은 문화 한마당은 그동안 각 종교 경전 합송뿐만 아니라 석학들의 강연도 펼쳐 금선사를 찾은 대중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스님이 성경 내용을, 목사와 신부가 불교 경전 내용을 합송하는 모습은 이색적이면서도 모든 종교가 추구하는 상생의 표본으로 평가됩니다.
무언가를 해야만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어, 때로는 잠시 머물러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을 때가 있지요. 우리가 그 자기가 속한 그런 그 종교의 집회나 이곳에 가서 잠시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들, 뭐 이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날은 금선사 회주 법안 스님이 세상과 함께 동체의 삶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맡았습니다. 스님은 불보살과 함께 손을 잡고 수행해 간다는 뜻의 파수공행을 강조하면서 종교인 문화 한마당이 갖는 의미를 짚었습니다.
각자의 종교는 다르지만은 신앙의 체계는 다르지만은 종교라는 문양을 떠나서 북한산 금선사에 모여서 한마음으로 종교 간의 평화 내지는 우리 사회의 공동체가 보다 성숙되고 평화롭고 조화로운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희구한 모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팔 년째 교류해온 사 대 종교인들은 어느덧 오래된 벗처럼 서로를 이해하고 무엇이 지역사회를 위한 일인지 고민을 나눕니다. 단순히 종교 간 친교로 끝나지 않고 종교의 기본 가치인 자비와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는 겁니다.
법안 스님의 말씀처럼 말씀은 그 자체로 어떤 설득력 혹은 그 힘을 갖고 있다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탈종교화 가속화와 종교 간 불화 등으로 인해 사람이 종교를 걱정하는 시대. 금선사와 이웃 종교가 함께 호흡하는 모습은 서로 뽐내려 하고 남을 손가락질하기 바쁜 이들에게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서울 학도암 주지이자 국제구호협력기구 더 프라미스 상임이사인 묘장 스님이 부처님과 주변 인물들을 통해 생활 속 깨달음을 전했습니다. BTN 불교티비 생각에서 복을 짓는 것의 중요성과 간절한 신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최준호 기자입니다.
부처님에게 최초로 귀의한 다섯 비구 중 가장 나이가 많은 교진여 존자. 싯다르타 왕자가 태어났을 때 아시타 선인의 왕자는 부처님이 될 것이라는 예언을 믿고 출가를 삼십오 년간 기다려 부처님의 제자가 됐습니다. 구십 세가 돼서도 부처님의 시자를 희망할 정도로 부처님에 대한 신심이 깊었습니다.
무려 어, 열 겁 전부터 원력을 품었고, 그리고 부처님께서 막 아이로 태어났을 때 이미 그, 그 나라의 원로가 되어 있었단 말이죠. 정말 오랜 시간을 오직 부처님만 믿고 부처님만 기다리신 분이라는 거죠.
최초의 여성 재가자 장로였던 위사카 부인은 이미 일곱 살 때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깊은 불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깊은 자비 엄청나고 너무 화려하면서 사람을 계속 실어 날라주는,
자이나 교도로 탁발 스님들을 홀대하던 시아버지를 불교에 귀의시켜 시아버지가 어머니로 모셨다 해 녹자모라고도 불렸습니다.
당시 할아버지 줬던 연닥
부잣집의 며느리였던 위사카 부인은 기원정사 동쪽에 쾌적하고 아름다운 강당을 지어 부처님께 보시했고 녹자모 강당 혹은 동원정사라 이름 붙였습니다.
이 여덟 명의 원로들이 이제 위사카의 시아버지는 부처님의 법문에 너무 감동을 받습니다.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문을 열고 부처님께 인사를 드려요. 인사를 드려서 부처님, 제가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마음이 열렸습니다.
제가 못 보던 세상을 보게 되었고 부처님의 법문을 듣게 해준 제 며느리가 너무 고맙습니다. 저는 앞으로 제 며느리를 저의 어머니라고 부르겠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BTN 불교티비의 지난 가을 부분 개편에서 처음 선보인 새 프로그램 생각, 생활 속의 깨달음. 열두 명의 스토리텔러 스님들이 들려주는 부처님의 주변 인물들과 제자들 이야기 속에서 생활의 깨달음을 얻고 불자들의 수행을 점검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굉장히 탄탄한 지위에 올랐었는데 지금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실 수 있겠어요? 이때부터 이제 좀 더, 더 부자가 되고 더 강국이 되었어요.
첫 주자로는 서울 학도암 주지 묘장 스님이 나섰습니다. 국제구호기구 더 프라미스의 상임이사로 보현행원을 실천하고 있는 묘장 스님은 제삼십이 회 포교대상에서 포교 원장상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일곱 걸음을 걸으시고
묘장 스님은 녹자모 위사카 부인과 교진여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이사 가는 거잖아요.
스님은 신실한 불자였던 위사카 부인의 이야기를 통해 복을 짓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부처님께서 그러면 내가 마음은 안 생겼지만 입니다. 제가 이렇게 저희 공부하신 너무 진짜 고마운데 저희가
또한 당나라 때 정승을 지낸 배휴의 일화를 언급하며 복을 열심히 지으면 전생의 업을 지워 일이 잘 풀릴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교진여의 이야기에서는 부처님에 대한 간절한 신심이 필요함을 역설했습니다.
큰 부처님을 그 부처님 앞에 모시고 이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스님은 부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천상세계의 가치관인 계율을 잘 지키고 공덕을 지어 미륵보살이 법문하는 도솔천 내원궁에서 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헤매시다가 당신이 입적할 때 나온 거예요. 이게 사는 중생들은 사는 방식이 틀려요. 어, 도대체 얼마나 신심이면 무려 구십 천상세계에 사는 중생처럼 우리가 살게 되면 내가 죽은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천상세계에 살게 되고 그 천상세계 가운데서도 더 좋은 어, 보살님이 법문하시는 그 세계에 태어나거나 또는 그걸 뛰어넘어서 극락세계에 올라가거나 그런 인연을 우리가 짓게 되는 거예요.
묘장 스님을 비롯한 열두 명의 스님이 부처님의 제자와 주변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는 생각, 생활 속의 깨달음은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방송되며 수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일요일 저녁 일곱 시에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본인들이 이게 지켜보다가 그 위사카의 별명이 하나 생겼어요. 뭐냐? 근데 이 교진여를 보면 교진여의 전생, 그럼 이제 스리랑카에는 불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십 년, 이십 년 근속봉사자와 우수봉사자에게 시상을 하며 격려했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사무처장 탄웅 스님은 어제 전법회관에서 조계종 자원봉사단의 십 년, 이십 년 근속봉사자와 우수 자원봉사자들에게 시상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불교의 자비를 몸소 실천해온 홍금자 어르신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살아왔을 뿐인데 어느새 이십 년이 됐다며 앞으로도 힘이 될 때까지 봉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은 올해 팔월 창립 이십오 주년을 맞은 조계종 자원봉사단과 함께 사회 곳곳에 부처님의 자비와 나눔의 손길을 전하는 나눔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 해원이 다함께 돌봄센터 위탁체로 선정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사회복지법인 해원 대표이사 원어스님 등 관계자들은 지난 십팔 일 부산 연제구청을 방문해 이성문 구청장과 연제구 이 호 다함께 돌봄센터 위수탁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해원이 오 년간 수탁 운영할 다함께 돌봄센터는 초등학생 방과후 교실로 부산 연제구 연산종합복지관 이 층에 위치해 있으며 아동보호와 돌봄 서비스, 급식과 간식 제공, 체험활동 등의 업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원어스님은 아이들과 부모님들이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도록 법인 차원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이십일일 토요일 일곱 시 BTN 뉴스를 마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